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우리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날. 바로 이 땅 위에 대한독립만세가 울려 퍼진 날인데요. 올해는 삼일 만세운동 백 주년을 맞아 다양한 곳에서 기념 행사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 현장에 우리가 빠질 수 없겠죠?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달려가 볼게요. 이곳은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행사가 열리는 구포도서관. 학생과 학부모, 지역주민 등 백여 명이 삼일운동 정신과 가치를 되새기기 위해 모였습니다. 참가자 모두 역사에 관련된 헌책 한 권을 무료로 받아들고 입장. 곧이어 삼일 만세운동 재현 뮤지컬 갈라쇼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방청객들과 배우들이 하나가 되어 태극기를 흔들며 독립만세 창작곡을 부르는 가슴 벅찬 감동의 무대입니다. 이어 삼일운동 백 주년, 우리 역사를 다시 생각해본다라는 주제로 경성대학교 강대민 명예교수의 강연이 열렸는데요. 올바른 역사적 사실을 배우고 순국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가슴에 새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갈라쇼도 좋고 공연도 너무 좋았고 강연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삼일절을 앞두고 그 구포 어, 장터에서 했다는 것 자체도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애들이랑 좋은 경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